할렐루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하나님하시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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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 창조를 하시고 또 사람을 형상의 모양대로 지으시고 예, 역사를 하고 계세요. 그 우리 사람에게는 정말로 영이 있고 혼이 있고 몸이 있고, 영이 없으면은 몸과 혼만 있으면은 죽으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바로 몸이 있고 혼이 있고 영이 있기 때문에 영원한 영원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그 동일한 말씀으로 마지막에는 만물을 불살라서 없애버리고 있죠. 예, 그러면 천국과 지옥만 남는 거예요. 반드시 예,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습니다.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옥 가는 일을 하면 안 돼요. 지옥 가는 일을 하면 안 돼요. 반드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어, 믿음 생활을 해야죠. 예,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믿음 생활을 해요. 예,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에서부터 오십 절까지 이 하나님 말씀 읽었는데요. 우리 정말로 예, 우리 정말로 바로 예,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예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예, 구원받아야 했어요. 근데 우리는 이 죄를 사하기도 힘들고 사함받기도 힘들고 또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도 힘들고 구원받기도 힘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기도 참 힘든 것이고 또 사랑받기도 힘든 거예요. 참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야. 이게 쉬운 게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서 응? 정말로 죄 사함을 받아야 하고 또 구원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하고 생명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하고 예, 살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요한이 예수께 여쭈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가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느니라. 그 예수님께서는 금하지 말라 그랬어요. 금하지 말라. 귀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내. 마귀를 대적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막 귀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 쫓아내. 그런 자가 우리 예수를 믿는 자입니다. 예수가 가라사대 금하지 말라. 내 이름으로 타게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예. 그러므로 누구든지 너희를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예수님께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을 주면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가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 속한 자라고. 예수님께 속한 자에게 냉수 한 곳, 물 한 곳이라 대접하기는 절대로 상을 잃지 않고 갚아준다 그랬어. 예, 갚아준다 했어. 예. 그러니까 막 예수님에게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믿는 자에게는 함부로 하면 안 되죠. 상을 잃지 않는다 했어. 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에 하나를 실족해 하면은, 예수를 믿는 소자를 실족해 하면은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달려고 바다에 던져오는 것이 나으니라 그랬어. 그게 예수를 믿는 자는 정말로 실족해 하면 안 돼. 악을 행하고 죄를 범하고, 예, 범하고 막 핍박을 하면 안 돼. 예수님을 믿는 자를 핍박하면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 예수를 믿는 자를 핍박하면 예수를 핍박하는 게 똑같아. 그런 그, 그들은 벌을 받는 거죠. 예, 그걸 벌을 받는 거라고. 그래서 사십삼 절에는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찍어버리라. 불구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나은 거예요. 범죄하지 마라. 집사님 그거 꺼지고, 꺼졌다고 얘기해요. 켜졌죠? 예?
네.
켜졌죠?
아, 지금 잘 나와요.
예, 나와요. 예. 그거 잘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일 네 손이 널 범죄케, 범죄케 하거든. 그게 손으로 범죄를 몇십 년 동안 범죄하고 벌을 지옥에 가서 영원히 지옥 벌을 받는 거예요. 아이고 무서워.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범죄하지 말라는 거. 이게 범죄. 범죄하지 말고 악을 행하지 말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범죄해도 되는 게 아니야. 이제는 예수를 믿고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고 범죄하지 말아요. 범죄하지 말아요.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목숨 걸고 범죄하지 말아야지. 범죄하면은 그 형벌을 받는다고 했어요. 예. 형벌을 받는다고 했어요. 참 무서운 거예요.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말이야. 불구자로 불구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그게 죄 가지고는 영생이 못 들어가. 죄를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범죄해도 하나님께 회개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회개를 해요. 저도 정말로 하나님께 정말로 회개를 하고 있어요. 알게 모르게 범죄한 거다 우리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만 회개하라고 했어요. 정말 이 말씀 우리가 항상 정말로 생각해서 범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범죄하지 말라. 악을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악을 행하지 말고. 악을 행하지 말고 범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서 악을 행하지 말고 범죄하지 말고 죄와 싸우되 목숨을 다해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죄를 이기고 죄의 종이 되지 말고 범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영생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여기서 몇십 년 범죄하고 지옥 가서 영원히 형벌 받으면 안 돼. 몇천억 말고 더 큰 형벌 받으면 안 돼. 처벌 벌을 받으면 안 돼요. 범죄치 말이에요. 범죄치 말이에요. 사십오 절 내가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랬어요. 나으니라. 어, 이거 범죄하지 말이에요. 이, 이. 정말 이, 이 발이 범죄, 범, 찍어버리라는 거예요. 범, 절대로 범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죽어도 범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목숨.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 목숨 걸고 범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범죄하면 지옥에 간다는 거예요. 범죄하면 지옥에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범죄하지 말고 회개를 하고 목숨 걸고 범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예. 범죄, 범죄는 찍어버리라. 그 천국에는 뭐, 이, 정말로 영생에 들어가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나았다 그랬죠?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더 안 하라. 범죄하지 말라는 거. 예. 또 사십칠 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범죄. 참. 죄가 이렇게 무서워요. 죄가 이렇게 무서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죄를 그냥 막 먹고 마시고 죄를 짓는데 죄가 이렇게 무서워요. 만일 내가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빼어버리라 했죠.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더 나으니라 했어요. 어, 범죄가 이렇게 무서워. 악을 행하고 범죄하는 것이 이렇게 무서워요. 지옥의 형벌을 받는다 했어요. 그래서 악을 행하거나 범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벌을 하시는지 반드시 벌을, 벌을 처벌, 형벌을 하십니다. 근데 그 형벌이 빨리 하냐 늦게 하냐 그 차이입니다. 형벌을 하시되 벌을 빨리 벌을 주시냐 좀 늦게 해주시냐 그 차이지. 반드시 반드시 죄와 악을 행하면은 반드시 벌을 받아요. 벌을 받아. 벌을 받아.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악을 행하는데도 벌을 받는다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막 죄를 막 즐기면서 죄를 짓고 악을 행하는 것을 즐기면서 예, 악을 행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들 그 벌을 받는다고 확실히 안다면은 정말로 죄를 지라고도 못 짓고 악을 행하라도 못 짓는 거예요. 반드시 반드시 죄에는 형벌, 벌을 받는다. 악을 행하는 벌을 받는다. 그것을 확실히 알고 우리는 목숨을 걸고 걸어서라도 우리는 죄를 범치 말고 악을 행하지 말고 하지 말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죠. 철저히 회개. 회개가 죄 사함 받고 죄와 상관없는 자가 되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천국 가기가 쉬운 게 아니고 천국 가는 게 쉬운 게 아니고 정말로 천국만 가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는데 천국 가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예, 거기는 구대, 지옥에는 구데기도 죽지 않고 구데기가 죽지 않고 그냥 괴롭히는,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사람마다 불로 소금 치듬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에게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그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고 막 천년 억년은 다 끝나는 것도 아니고 영원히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근데 통증 아픈 것을 겪어본 게 그게 정말로 이 지옥에는 그거보다 더 아프고 뜨겁고 목마르고 고통스럽지요. 지옥에. 네, 천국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천국 지옥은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어. 그래서 우리는 지옥 가는 일 범죄를 하지 말고 또 우리는 하나님 말씀 천국 가기 위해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목숨 걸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살아야 합니다. 범죄치 않기 위해서 목숨 걸고 범죄하지 말고 목숨 걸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한다. 순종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확실하게 천국은 넉넉하게 들어가야 해요. 천국에 넉넉하게 들어가야지. 목숨 걸고 해야 목숨 걸고.
예, 목숨 걸고 우리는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야 합니다. 예. 어쩌거나 정말로 천국 지옥은 분명히 있다. 천국 지옥은 분명히 있으니 목숨 걸고 예, 우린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야 해요. 천국에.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는 자들이 예, 참 우리 반드시 여러분들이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예, 승리하는 자가 되어요. 음. 예, 예. 정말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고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범죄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 살아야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넉넉히 들어가기 위해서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 하나님께 충성하게 달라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리라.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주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역사.